오게 되는데, 아무튼 이 과정 또한 마치고 나서 또 하나님의 그 다음에 어떤 모습으로 보여주실지 기대함과 기대감과 또 여러 뜻하지 않는 그룹들을 제가 만나게 된 거예요. 지금까지. 이게 뭐지? <laughs> 정말 애터미, 모든 사람이 다 애터미인데 어, 이게 뭐지? 왜 하나님이 이런 곳에 나를? <laughs> 간혹 보면 막 뭔가 막 그 사업 이야기를 하는데 낄 수 없는 어떤 약간 그 괴리감? 그리고 저 또한 이제 성격상 제가 막 다가가는 게 아니라 아 그냥 다가오면 제가 이렇게 마음을 여는 타입이다 보니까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이제 유월달 되면 마칩니다. <laughs> 벌써. 그래서 앞으로 어, 하나님이 인도하실 그 길을 그냥 묵묵히 나아가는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또한 그러한 어, 하나님의 동행이 있을 거라고 믿고 또 운영하시는 학장이 또 하나님의 지혜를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없어요?
어, 우리가 이제 다 들어보지는 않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신학교라고 하는 것은 세상 지식과 다른 거죠. 그죠? 어, 여러분들이 이것만 생각하면 돼. 목표가 어딨냐? 목표가 목사냐, 전도사냐, 강도사냐. 이건데 여러분의 목표는 전도사, 목사, 강도사보다도 가장 큰 목표는 하나님께 쓰임 받는 거예요. 그죠?
아멘.
그죠?
아멘.
그러니까 이제 그 내가 그 신학생들을 이렇게 뭐 나는 목사도 너무 많이 만나잖아. 내 주위에는 우리 노회만 해도 교역자가 백칠십 명이요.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목사 안수 준 사람들이 몇백 명이에요. 한 몇백 명은 돼. 그러나 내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어떤 사람들은 거꾸로 가. 거꾸로 간다니까 이게. 어떤 사람들은 바로 가. 그런데 이게 있어요. 어, 사도 바울이 바울됨으로 인해서 그가 쓰임을 받은 거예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아멘.
사도 바울이 나중에 고린도 교인들은 뭐라 그러냐면 넌 사도도 아니다. 너는 베드로지 않느냐. 베드로 같이 뭐 예수님 제자가 아니지 않느냐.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가지고 네가 제자냐 이렇게 했는데 사도 바울인 어떤 사람이냐 이방인의 사도죠. 그죠?
네.
잘 들어요. 아멘. 이방인의 사도이기 때문에 사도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가장 일특급이에요. 그죠? 그 이게 계급이 아니야. 목사가. 야, 목사가. 목사가 계급이 아니야. 계급이 아닌데 하나님은 이 목사라고 하는 어, 그 사명을 주셨는데 아무나 주는 건 아니죠. 그죠? 목사는 기름 부은 자예요. 그죠?
아멘.
그래 안 그래요?
아멘.
어차피 이, 이 신학교에 와서는 세상의 모든 때를 다 벗어버려야 돼. 아멘?
아멘.
세상의 학문, 세상의 어떠한 원리, 세상의 모든 것을 벗어버리지 않고는 중이 가서 머리를 왜 깎아요? 아무것도 없는 거다. 그죠? 그러니까 속세를 떠나서 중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는 세상의 모든 일들은 다 잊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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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혼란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내 목표가 뭐냐? 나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만 해줄게. 여러분의 목표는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건데 목사가 목표예요. 그죠? 아멘 좀 해봐.
아멘.
아멘.
이왕 신학교 왔으면 여기 봐요. 내가 자격이 있든 없든 누가 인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봐요. 평신도 사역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평신도 사역이 있고 목회 사역이 있어요. 나는 여러분에게 평신도 사역을 하려고 신학교를 만든 게 아니에요. 그죠? 그죠? 여러분들을 평신도, 그러면 평신도는 어디서 훈련해요? 교회에서 훈련해요. 목회 사역은 어디서 훈련해? 신학교죠. 그런데 이제는 이게 있어요. 이제 그 신학대학원생들마다 나도 경험했기 때문에 졸업 때 또 내 진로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를 헤매는 사람들이 많아. 그건 뭐냐면 정체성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칠 년, 육 년 공부해. 그죠? 여러분들 여기 지금 짧게 공부하는 사람들은 참 그것도 그건데, 여러분 내가 왜 머물라고 했냐면 솔직히 말해서 우리 김성수 전도사도 오 년을 공부했어. 몇 년?
오 년.
김혜수도 목사도 몇 년? 팔 년을 했어. 세월아 네월아 그래도 팔 년을 했어. 내가 왜 내 제자들을 그렇게 하느냐 하면은, 그런데 어떻게 무작정 한 거예요. 하라니까. 해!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목표를 주셨어. 그 목표가 뭐냐면 목사, 전도사, 강도사야. 다시 목사, 전도사, 강도사.
목사, 전도사, 강도사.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그래. 이제 신학교 다니다가 그래 공부를 더 하자. 공부 더 할 수 있어. 그거 헛거야. 세상 공부 아무리 해봐. 난 그렇게 생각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타이틀을 뭘 줄까요? 목회자로 주시는 거예요. 아멘? 타이틀을 뭐로 주신다?
목회자.
목회자는 목회자가 최고야. 아멘? 아무리 여러분 하버드 대학을 나와도 목회자는 목회자야. 그죠? 그래서 나는 여러분의 목표가 다른 학교가 아니야. 다른 학교라면 우리 학교 오지 말라 그래. 하다못해 뭐 아까 우리 김남희 전사님께서 아, 저기 뭐 이렇게 그 저분은 저 갖춰졌고 또 했지만은 저분은 이렇게 왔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 왔는데 다른 것이 뭐냐면 목표를 그냥 목사로 가져. 응? 아멘?
아멘.
내가 하는 말이 목표를 뭐로 갖는다?
목사. 목사.
목사로 가져. 목사로 가지면 그 목사가 목표면 어떻게 되느냐? 자동적으로 우리 학교는 어떻게 되든 간에 난 여러분을 뭐로 만드는 자신이 있어?
목사.
목사로 만들 자신. 그것도 은혜요. 아멘?
아멘.
아무리 여러분 우리나라에 목사들이 많아도 목사로 만들지 못하는 목사가 있어. 그죠? 진짜라니까? 뭐가 있어야 만들지. 총회가 있어, 노회가 있어, 뭐가 있어. 노회에서도 못하는데. 근데 왜 내가 노회를 키우느냐? 여러분들이 운신할 수 있는 신학교를 하면 노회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운신할 수 있는 노회를 만든 거야. 그죠? 그래서 나는 뛰는 거고. 총회를 왜 뛰느냐? 앞으로 내가 이 신학교만 여기서 만족할 수는 없잖아. 그잖아? 우리 학교가 큰 신학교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나는 인가된 신학교는 돈이면 다 인수해. 근데 인가된 신학교보다는 없는 사람들이 와서 공부하는 신학교가 됐으면 좋겠다.
아멘.
아멘?
아멘.
빈틈을 들어가는 거야. 그죠? 여러분도 우리 신학교 온 거는 그랬잖아. 시간 없어. 나 솔직히 말해서 경제적이 없어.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워. 그래도 이러한 여건 속에서도 정말 우리 신학교는 일 등 신학교다. 아멘? 아, 해봐요.
아멘.
일 등 신학교다.
일 등 신학교다.
그 말은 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일 등은 안 들어도 아, 다른 신학교와 차별을 둬야 되겠다.
아멘.
여러분 지금 한국에 여러분 군소신학교 다 타락했어.
가보면 알아. 얼마나 여러분 내가 신경 쓰는지 신학교. 굉장히 신경 쓰는, 신경 쓰는 게 나는 여러분들이 뭘 신경 쓰느냐. 아무렇게나 보내고 싶지는 않아, 솔직히 말해서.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행동하기 때문에 때로는 아픈 거예요, 강한 거예요. 그죠? 나는 제일 먼저 뒷자리에서 무엇을 생각하냐면 나왔나 안 나왔나를 생각하는 거야. 내가 뭘 그걸 생각을 해. 그냥 졸업만 시키면 되지. 그런데 나는 여러분들이 싹군이 될까 봐. 그래서 그것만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제가 신경 쓰는 거는 출, 출석이에요, 출석. 요것만 그래도 이 과정만이라도 제대로 해야 되지 않냐. 그것이 나의 바람이야. 그죠?
네.
나는 얼마든지 내가 그랬잖아. 여러분이 여건상으로 모든 것이 되면 여러분 해도 돼. 가서 뭐 신학대학에 가서 진짜 엠디, 솔직히 말해서 엠디를 하려면 통합측이나 합동측이나 우리 백석에는 기숙사 생활을 이 년 해야 돼. 우리 전도사가 갔는데 우리 교회에 있던 내가 어려서부터 했는데 이 통합측에 지금 엠디를 일 년 재수하러 갔어. 나이가 사십이에요. 그래서 너 왜 가느냐? 가지 말라 했는데 꾸역꾸역 갔어. 그래서 좋아. 근데 학비가 얼마냐? 내가 그래서 그냥 우리 있는 돈 해서 백만 원 줬는데 학비가 얼마나 들어가느냐? 기숙사비가 백만 원이래. 그러면 열두 달이면 천이백만 원이야. 그 다음에 뭐가 또 들어가느냐 그랬더니 학비가 육백만 원이야. 물론 우리 학교는 삼백팔십만 원, 사백이십만 원인데 물론 그렇게 하는데 그러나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도 목회를 못한다고. 그죠? 할, 할 수 있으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통합측 장신대에서 나온 사람들이 목회율이 몇 퍼센트인지 알아요? 몇 퍼센트일까? 거기 장신대 나와가지고 그렇게 돈 쳐들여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공부해가지고 목회하는 사람이 몇 명일까?
십 퍼센트 되겠지.
오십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되지. 나 십 퍼센트라면.
팔 퍼센트. 아, 이해 가요, 안 가요?
안 갑니다.
안 갑니다.
예, 안 갑니다.
우리 백석대학은 그래도 높아. 삼십 퍼센트. 진짜.
와.
엠디 나온. 근데 우리 학교는 백 퍼센트야. 아, 진짜 내가 오늘 다 세워봤는데 다 훌륭한 분이요. 나는 여기 학교에서 보람을 느껴. 내가 전용광 전도사는 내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해서 실습을 다 시켜봐. 내가 아까도 뭐 십 분 전에 설교하라 그랬지. 한 시간, 몇 시간 전에 설교하라 그래.
항상 준비돼.
근데 내가 가슴이 진짜 내 칭찬을 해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잘 가르쳤다. 아멘?
아멘.
진짜요. 어디 가서나 우리 학생들 따라 우리 김성대 지금 뭐 목사요. 얼굴 이마가 안 벗겨져. 아 진짜. 여러분 어디 나와도 어? 최경원 전도사 아, 목사 같아. 설교도 잘했네. 내가 교회에다가 해서 나 실습하래. 근데 여러분이 실력만 되면 나는 큰 교회도 여러분 다 소개할 수 있어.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거기 가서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못 보내는 거예요. 왜? 실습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학교 배전도사, 백양도사, 어, 목회 하잖아 지금. 성도가 스물여섯, 일곱 명이야. 진짜라니까. 여기 가서 이렇게 하죠. 그래서 내가 가서 잔소리도 하잖아. 뭐 그림을 뭐 이렇게 크게 해놓지. 무슨 그림이야. 그거 아주 교회는 교회답게 하라고. 그래 잔소리 하는 거야. 왜? 잘못 나갈까 봐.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 너무 훌륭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분들뿐 아니라 여러분들도 훌륭한 거예요. 정말 훌륭한데, 자 이렇게 생각해요. 자 그러면 신학교에 왔으니까 여러분들을 책임질까지 어디까지 가느냐? 목사까지 가. 응?
아멘.
아멘?
아멘.
아 진짜라니. 저기 강전도사님, 응? 얼마나 목사가 생겼다.
아멘.
네.
아멘.
아 진짜. 내가 그래서 올해라도 나오라는 거예요. 진짜. 우리 김남희 아까 전도사님 있지만은 참 여기에서 잘 이렇게 왔어요. 이제 앞으로는 전도 집사로 권사로 있지만은 권사가 아니요. 저는 앞으로 강도사도 봐야 되고, 아멘.
아멘.
세월이 뭐 유월 달에 그만두는데 더 공부해야 되는데 그거 갖고 되지도 않고. 근데 사실은 내가 뭐 어디 저기 <laughs> 신학은 뭐 다른 학교는 많이 했는지 모르지만은 그 신학은 아직 모자라. 그래도 어떻게 굳이곧대로 간다면 할 수 없잖아. 그래서 목사까지 내가 책임져야지. 아 여기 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나는 나는 항상 그래요. 어디 가서는 나는 목사다. 그죠?
내가 자랑스러워서 아니라 어디 가서나 난 목사다. 목사라는 것이 뭐냐? 목사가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임명한 목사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런 마음을 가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오늘도 봐서 출석 이렇게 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 그러니까 내 자신의 마음이 아픈 것은 왜 아프느냐 이걸만 알아야 돼. 공부는 공부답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픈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우리 그 정말 우리 목 저기 우리 노회에 있는 어떤 목사요? 근데 자기는 군서신학교를 나왔는데 어디 가시게?
병원에 예약 병원 예약 시간이 늦어가지고.
에? 그랬어? 빨리 가시. 음, 저기 그 어, 목사인데, 아, 저기 그 저기 무슨 얘기 하다 어, 저기 목사요. 군서신학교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군서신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어? 후회스럽대. 그래서 그러면 목사가 왜 됐어? 당신은 목 근데 그 사람이 이제 개척교회를 해. 하는 족족마다 안 돼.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얼마나 까다로운 여잔지 몰랐네. 우리 노예. 안 돼. 조금만 하다 보면 열로 옮기고 절로 가요. 근데 지금 뭐 나한테 이러더래. 목사님 나 신학교 다시 들어가야 돼. 다시 들어갔어? 그런데 뭐 백석에 저기 저 저기 다른 거로 학점은행제로 들어갔대. 내가 그랬어. 하지 말고 그거 하지 말고 목회나 제대로 하라. 목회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러면은 당신 될 텐데 그거래. 그러니까 이 사람은 목사가 돼서 목회를 하지만 목회도 제대로 안 되고 공부도 제대로 안 되고 뭐만 돼? 붕 떠버려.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사람은 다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왕 우리가 여러분들이 여기 신학교에 왔으니까 신학은 여기로도 만족하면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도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신학교에 가 지금. 그러나 신학교는 여기서 만족해. 그죠? 그리고 사회적인, 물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회적인 것은 그냥 여러분들이 뭐 이게 하지만 목사로서 충분히 상담이 될까 안 될까? 예?
됩니다.
됩니다. 목회자에게는 지혜를 주셨어. 뭘 주셨어?
지혜를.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란 타이틀 갖고는 얼마든지 상담할 수 있어요. 그죠?
아멘.
물론 뭐 특수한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되지만 왜? 영적으로 분별하고 영적으로 인도해야 돼. 아멘?
아멘.
우리 집사람이 여기 그 상, 저기 여기서 배워준다 그래서 우리 그 상담 그 해가지고 그거 그림, 그림 뭐 상담한다 그래서 내가 그래서 마음대로 해. 그런데 배운데 아, 그것도 뭐 논문 비슷하게 뭐 많이 쓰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내가 속으로 그랬어. 기도나 하고 성경이나 <laughs> 우리 학교에서 공부나 해라.
근데 내가 볼 때는 물론 뭐 그거 가지고 소 여기를 채리고 뭐 그런 사람도 있어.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 목사만 되면 돼. 그죠?
아멘.
목사가 돼서 나는 그렇게 해요. 그러면은 각 교회에 파송이 돼. 그죠?
아멘.
그러면은 얼마든지 평신도 사역, 이게 평신도, 아, 저기 평신도를 사역할 수 있고, 그러니까 단지 말하면 여러분들이 목회자가 되면 뭐가 되냐? 파트너가 있는데 그 파트너가 뭐냐면 다 여러분 심방전도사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충분히 교회를 할 수 있어요. 그죠?
아멘.
그래 안 그래?
아멘.
아멘.
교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를 차릴 수 있는 그러한 설립의 요건이 전도사면 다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이 지금 가서 교회 한다 그래도 대환영이요. 전도사 고시 받잖아. 아니 진짜라니까. 전도사님도 개척이 돼 안 돼? 아, 개척이 된다니까?
아멘.
<laughs> 아, 된다니까? 아, 아, 안 봤, 어, 거기 안 봤지? 어, 혼자라도 보게 해줄게. 아, 진짜요. 내가 그랬어. 이선대 목사 소개하다. 야, 노회장 특권이야. 어, 우리 못 본 사람 있으니까 보게 해.
아멘.
이거 볼 거야. 자, <laughs> 그래서 내가 노회장을 하는 거야. 일 년 더 하려고 그래.
아멘.
왜 그러냐면 특권이 있어. 그러니까 뭐 내가 그거 가지고 그렇게 하냐. 여러분들은 목표가 다 같이 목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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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요 다 같이 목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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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부담 갖지 말아요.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도록 역사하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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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역사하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밀어주셔. 걱정하지 말어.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하지 말고 학교만 열심히 다녀. 나 여러분에게 부탁하는 말이 있어요. 그냥 순종하고 나 죽었으니 하고 다녀. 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럴 거야 안 그래요?
그럴 겁니다.
아, 여기 봐요. 다 같이 죽었, 나 죽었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아주
순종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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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은 하나님이 저절로 목사를 만들어 주셔. 아멘?
아멘.
세월이 지나면. 아, 진짜라니까.
아멘.
그래서 내가 요번에 초, 토요일 날 반진영, 정진영 그 공부도 못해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냥 아유 그래도 줬어. 근데 그런데 여러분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죠? 쉽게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어, 나방 있잖아요. 그 번데기에서 어떤 그, 그 번데기에서 그 나방들이 이렇게 날라오잖아. 이렇게 이게 저기 되면은 이렇게 구멍을 뚫잖아. 근데 그 구멍을 어떤 과학자가 뚫어줘서 힘들게 뚫어줬는데 그 애벌레가 나와서 날개짓을 못한다는 거예요. 뚫어준 거는.
그런데 힘겹게 나온 애벌레. 그러니까 그, 그 누에 꼬치에서 꼬치에서 힘겹게 그냥 막 그거를 막 한 이러한 여러분 누에는요 그냥 하늘을 향해서 날르다는 거예요. 그죠? 뭐든지 힘겹게 하고 나가면 그때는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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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역이 다 다르잖아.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이 목사라는 타이틀만 우선이 우선이야. 그죠?
아멘.
근데 그것만 받기 위해서 목표로 달리라고. 그죠?
아멘.
그러니까 학교에서 하는 것만 하면 돼. 그죠?
아멘.
우리 학교가 내가 자랑스러운 건 한 가지가 있어요. 보장하겠다니까. 내가 죽지 않는 이상은.
아멘.
응? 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줘.
아멘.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가 뭐 자신 있게 아니요. 내가 목사 만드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교를 좀 우리 키웁시다. 아멘.
아멘.
여러분에게 정말 우리 학교 잘 나왔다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제가 천안에 분교가 났는데 우리 노회에서 했는데 거기도 한 열두 명이야 벌써. 천안에 지하실에서 거기는 거기는 뭐 우리 학교 같이 이렇게 뭐 교수들이 찬란하지 않아. 그런데도 막 열심히 하는 거야. 뭐 다 대학교 나오고 한 사람도 있고 목사도 거기 부목사도 다시 공부한대. 그래서 알았다고 다시 공부하는데 한국은 내가 그랬어요. 거기 학장한테 한국 성경신학교에 절대로 어 저기 그 뭐야 어 먹이 먹물이 가면 안 된다. 진짜 한국 성경신학교의 긍지를 가지고 가르쳐라. 아멘.
아멘.
뭘 가지고 가르쳐라?
긍지를 가지고. 긍지를 가지고.
나는요 긍지가 하나가 있어요. 근데 내가 가장 중요한 건 나 자랑만 해서 죄송해요. 어느 곳에 가서 내가 목사로서 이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요. 그냥 뭐 이렇게 봐주고 막 사기치고 여러분 졸업장이나 주고 그런 목사는 내가 신학교 만들지도 않아. 여러분들이 정말 바른 신학. 여러분 우리가 총신대의 그 저기 그 교훈이 뭐냐면 다시 바른 신학.
바른 신학.
바른 신학.
바른 신학.
네, 바른 신학이 돼야 돼. 그죠?
네, 아멘.
바른 신학. 그래서 반듯한 우리들의 모습이 되면은 좋겠어요. 아멘.
아멘.
우리 이 형님 아까 전도사님이 한데 아, 이 형님 전도사님 보면 얼굴이 환하셔. 음, 이게 뭐 어? 그리고 어? 다 그렇잖아. 우리 어? 아, 우리 아까 저기지만은 어? 백인양 우리 백인양 예, 우리 저, 우리 집사람이 백씨요. 친척이요.
한지, 한지발.
그래서 우리 하여간 열심히 한번 어, 학교를, 나는 그래 여러분을 통해서 학교 부흥하기를 원하진 않아. 그래요? 여러분은 뭐, 뭐 내가 뭐 앵벌이 시킬 일이 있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 학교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나 우리 학교가 정말 한 사람에도 열 사람이든 백 사람이든 정말 어? 올바른 어, 인재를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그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계옥 어, 하여간 전도사님도 보니까 처음에는 아 저기 가도 기도원까지 내가 갔지 않습니까?
아멘.
참 열렬한 분이에요. 근데 보니까 얼마나 열렬하고 우리 예? 하여간 이렇게 하고 제일 젊은 전도사 그죠? 내가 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예. 우리 저기 어, 최 아, 저, 저,
이충무
어, 그쵸, 이충무.
장군도
아, 그렇죠. 우리 우리 저기 하여간 하고 우리 완전 우리 반장은 공부를 여기서 더 많이 해야 되니까 <laughs> 반장하는 거예요, 그죠? 다 여러분들이 훌륭한 분들이고 열심히 하고 지금 또 한 분이 또 저기 누가 왔는데 또 뭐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이런데 또 애를 보냈는데 그게 참 그래가지고 내가 전화했는데도 아유 그런 마음 갖고는 이거 신학교 못해요. 내 거를 포기해야지. 다시 내 거를 포기하자.
내 거를 포기하자.
포기하자.
아멘.
아멘.
누구 거 포기하자?
내 것을.
내 것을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번 이제 오 분 남았는데 우리 학교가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요새 감사한 거는 야, 이게 남자들이 이렇게 하는데 이 남자들이 또 졸업하고 나면 그게 큰일 났어요.
아멘.
그래서 이게 참 아, 숙제예요. 아, <laughs> 하여튼 이게 아유 목 아,
한 명씩 한 명씩 데려오기 전에 졸업 안 해.
그래서 요번에 저 시월 달에 십일월 달에 꼭 목사 안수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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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분들은 다 받아요. 그 여덟 분 받아요. 그죠? 어, 여기 십일월 달인지 뭐 시월 달인지 알지 모르겠지만 에, 받더라도 학교를 사랑하고 어, 그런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옆에 분한테 한번 세 번 이상 그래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 할 수 있습니다. 가지 마십시오. <laughs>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저기 그 저기 백인양 자매 그 데려오신 분은 뭐 신앙 안 해?
강 목사님, 강 목사님.
어, 참석했어? 아, 어, 좋잖아요. 어, 내일도 오셔? <laughs> 청강생도 좋아. 어, 그리고 어, 한번 열심히 우리 한번 어, 해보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수업을 마쳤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아멘.
아멘.
하나님께 박수. 어.